이게 현관문.
음.
안 열리는데? 어, 이렇게.
사천.
오메, 이거 너무
좋아, 들어가 봐봐.
뭘 좋아, 엄마. 하나도 안 좋구만.
안 좋아. 여기가 화장실이니까 엉덩이 이건 훨씬 좋고,
오메, <laughs> 화장실.
이거는 훨씬 좋고, 간제 들어가.
엄매, 하나도 안 좋은 것 같은데?
<laughs> 겁나.
겁나게 좋다고?
응. 어머니.
무서운 귀신 나오는 거 아니야?
안 나와. 그, 그 사람은 잘도 키더라마.
불 켜는 게 어딨어?
있어?
어?
일단 여기 먼저 켜보자.
잠깐만. 이게 문을 열고 들어오면
응.
여기, 여긴 도대체 여기가 욕실이네.
<laughs> 무서워.
아, 뭐 방이 엄청 많네? 여기 안에 큰 방이 하나 더 있네?
여기서 씻으면 되고.
아, 이게 큰 방이고 여기가 큰 방에 있는 창인데 여기는 다락이 있어, 다락.
엄청
이야, 좋기는 엄마.
좋다.
이거 환기도 잘 안 될 것 같은데? 그지 않을까?
응.
근데 뭐, 어, 근데 이것도 층고가 높네. 여기 안쪽보다 여기 바깥쪽이 좀 넓어. 좀 높아, 높아.
어.
엄마 그러면서 이제 풍향이 얼마나 좋은지에 따라서 이게 비닐의 높낮이가 달라질 수 있다. 이게 안쪽에 만약에 이사 오면 청소되게 너무 많아. 거미줄 좀 봐. 하긴 뭐 우리도 이런 세월 다 살긴 했지.
일하고.
어, 근데 사람들 지나가는 방금 발이 보였어. 응, 보였어. 근데 바람이 엄청 잘 통하는데?
진짜 통하다.
이거 바, 사, 지하치고는 바람이 잘 통하네.
엄청 춥겠다.
그치? 여기가 밖에서 봤을 때 보이는 창문. 이게 큰 방이고, 어머, 지금 이게 큰 방이고, <laughs> 욕실을 분리해주는 가벽.
응. 응.
가벽. 이게 욕실. 아, 그다음에 아, 여기 그 액자가 이렇게 화사한 분위기로다가 유채꽃이 있고, 아, 서귀포 암봇이라고, 암봄, 서귀포 앞 봄이군요. 요렇게. 네, 이게 도대체 <laughs> 도대체 왜 이렇게 그 못이 많은 거예요? 못이 그 못이 엄청 많아. 이렇게 이렇게 못이 다 있고, 거울은 옵션, 이런 것도 다 옵션이다. 이렇게 닫고 쓰는 거죠. 심지어 다 닫아지지도 않아. 여기까지밖에 안 닫아진다는 사실. 여기 그냥 열고 살아야 되네. 음, 그렇습니다.
응?
화장실 썼어?
응.
<laughs> 이거 남의 집인데 왜 벌써 화장실을 썼어? <laughs>
내 꼴이야, 이거.
난방을 틀어놨죠?
그러네.
난방을 꺼놔야 되지 않을까? 이거 우리 집도 아니지만 뭔가 아껴주고 싶은 마음? 여기 안쪽이 이제 주방인 거네?
응. 주방도 있고.
주방 이거 나름 이거 새 거네? 이거 집주인, 집주인 이거 새 거를 놓은 거야?
이제 새로 놨대. 이제, 이제 놓은 거.
이거 새 거를 놓은 거.
가스는 집은 없어.
가스레인지는 우리가 사야 되나요?
어. 하여튼 사야 되고요.
엄마 왜 존댓말 하시죠? <laughs> 방송쟁이가 다 되셨군요.
여기, 여기 가보세요.
여기 엄마 여기 창문 view 한 번만 보겠습니다. 이 view를 한번 보겠습니다. View. 이거 뭐 이거 view가 엄마 여기가 그 사람들 근데 지나가는 사람이 없긴 하네.
아니, 좋잖아.
이건 옵션인가 보지? 거울 옵션? 로레알. 여기가 이제 작은 방.
어, 아니.
여기도 근데 내 방보다 훨씬 크긴 하네. 엄마 고쳐야 될 게 한두 가지가 아니야. 이런 것 좀 봐, 엄마 이거.
아니, 다 고쳐줘. <laughs>
아, 이거 진짜 우리 옛날 그 느낌이다. 우리 어렸을 때.
응, 고쳐주고.
이것도 옵션인가요?
예.
아.
와한테 들어서 빨았어. 이거 뭐야? 띄워보면 낫겠다.
아니 엄마 이거 살 생각을 해야지 이걸 빨았을 생각을 하시나요?
빨아 써야지, 어떻게.
아니 그 버려야지. 이거 길이도 안 맞는데? 길이도 안 맞아. 이 view를 좀 봐볼까? View?
어, 밖에.
View.
방금 잠깐 문 좀.
어메 못 열겠다. 아, View.
이거.
아, 여기 자도 옵션이네요. 여기 뭐 물건을 잴 수 있는.
<laughs> 이 창문 열을 수가 없나?
이게 어차피 그, 그쪽은 막아버렸어요.
이쪽. 아, 그래? 아, 아 열린다.
여, 여기는 열리네.
어이, 깜짝이야.
어, <laughs>
<laughs> 이거 놀래라.
여, 여긴 또 뭐야? 여기는 창고.
아니야, 그, 그건 샤, 그, 진료장이.
<laughs> 어, 엄마 여기다가 와인 같은 거 냅두실 건가요?
이게 뭐야?
아, 엄마 그거네. 빌트인. 엄마 요새 이런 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빌트인 농 장롱. 빌트인 장롱.
아, 그래. 여기도 뭐 써먹이다, 써먹었다, 야.
응. 여기 뭐 <laughs> 엄마 여기 안쪽으로는 더 높습니다.
어! 집에, 집에, 너희 집에? 그럼 너 저, 저녁에 못 오지?
저도 여기 이렇게 들어가요.
응. 그러니까 하고 이제 그 여기 안에가 목욕 타월이 집이 목욕탕이 있어.
엄마 전화 중이니까 엄마 놀래켜봐야지.
딸.
어머, 깜짝이야. <laughs> 그런데
엄마 내가 밤에 여기다 숨어 있을게. 어머니 이게 얼마?
사천.
사천. 사천 전세죠?
응, 전세.
몇 년?
일 년 아니면은 그냥 이 년이라 사는 게 낫겠지. 월세 사는 것보단 사천.
네.
응.
엄마 이것도 옵션인가요?
밥상이네.
이거 엄마 거 아니야 저거?
<laughs> 아니야.
아, 우리 거는 빨간색인데.
어, 이게 여기 또 나 저기 처음 들어와서 몰라. 어,
어, 여기 뭐 음식 다과장이 있네.
깜짝이야.
어메.
맨날 무서운 거 천지다. 맨날.
이게 뭐 저주 걸리는 거 아니야? 그래도 엄마의 나비가 있습니다. 나비. 이게 만약에 엄마가 이렇게 살게 된다면 진짜 고쳐야 될 게 한두 가지가 아니다.
음, 나,
이, 이 집 말고도 또 보실 생각이 있죠?
예.
음, 여기 그래도 나름 백조 싱크네요.
어.
어, 엄마는 왜 저렇게 맨날 전화를 하시는 걸까요?
그, 효민이, 효민이, 그 동굴도 안 들어져 있대.
이렇게 엄마는 여기는 이렇게 생겼고,
그러니까 이제, 효민이 동굴도 안 들어져 있대.
와, 근데 여기 좀 되게 열악하긴 하다. 거미줄이 이렇게 많아. 거미줄도 이렇게 많고, 이 전등도 이렇게 희한하게 되어 있고. 이거 딜도 아니에요, 딜도? 십 개월 정도만 살 건데 원래 오피스텔을 계속 봤거든요. 근데 지금 엄마의 고집을 꺾을 수가 없어. 화장실. 이게 화장실 창문이잖아. 음, 이렇게 되어 있고. 물은 잘 내려가나? 와, 어, 이게 불이구나. 이게, 이게 불이구나. 어.
동굴 뺏긴 거야.
여기서 이렇게 문을 잠글 수가 있는데, 아, 두 개를 또 보안이 좀 좋은 집이다.
근데 지역에 집이 여기가
근데 여기서 뛰어서 들어오면 나름 들어올 수가 있는 구조다.
여기가 크고 이
음, 여기가 천정. 그나마 좋은 거는 빗소리가 이쁘긴 하겠다. 빗소리가. 그렇습니다. 여기까지. 즐거운 부동산 나들이가 괜찮으셨나요?
예.
근데 엄마 이거 웃긴 게 또 손잡이가 없어.
여기가.
<laughs> 손잡이가 없어.
음.